Girls, what y'all trying to do?
안녕하세요. 로킷 헬스케어와 함께하는 춤선생입니다. 저는 평소에 댄스에 관심이 많지만 선뜻 용기가 나지 않았던 분들을 위해서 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춤도 헬스처럼 우리 생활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춤을 출 때는 도파민이 분비가 돼서 치유 능력에도 도움을 주고 이는 곧 삶의 만족도에 연결됩니다. 즐거운 경험은 사람을 젊어지게 한다는 걸 아시나요? 이제 매주 삼성전자 디지털 프라자 강남 본점 5층에서 저와 함께 춤추면서 안티에이징을 경험해보세요.
What y'all trying to do? What you trying to do? 24 karat magic in the air. Head to toe, so clear. Look out. Everywhere I go, they be like, ooh, so bad.